선글이의 종이접기.
안녕하세요.
선글이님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 접으실 건가요?
의자, 의자.
아니, 접으시면 안 되죠.
네, 의자요.
의자요.
네. 일단 땅으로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죠. 일 번!
일 번은 이렇게 네모나게 해주세요. 네모, <laughs> 냉장고. 됐죠?
네.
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플러스자가 나오게 해줘야 돼요. 더하기 할 때 그런 플러스.
플러스.
아우, 반드시 접어야 돼요. 반드시 안 접으면 구독자분들이 아! 살려줘! <laughs> 아니.
여러분, 완성품은 이겁니다. 빠밤. 오늘 의자 두 개를 완성해보도록 하죠.
여기서 이렇게 됐죠?
네.
여기서 이렇게 동서남북 적듯이 또, 또. 저기요, 우동님.
네? 네?
당신은 저 지금 외우는 거죠? 보고 동영상으로 보면서
네. 네, 외우고 있어요. 편집. 어차피 편집하려면 시간 좀 걸려가지고 다 까져니까. 편집하면서도 봐야지 뭐.
네, 알았습니다.
여러분, 저 요즘에 편집하느라 고생입니다.
여러분들, 저 우동님 좀 혼내주세요.
저. 왜요, 왜요?
맨날 편집만 해요.
아니, 편집만 하는 게 아니라 맨날 편집만 하다니요.
네.
아, 진짜. 맨날 편집만 하는 게 아니라 주말은 거의 다 편집이죠.
주말은 뭐가 편,
제가 편집,
주말은 뭐가 편식이에요?
편집! 아, 제가 이거 편집 앱 깔아가지고 다른 거, 그래가지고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.
편식! 녹, 녹, 녹. 네, 이렇게 됐죠? 이거 동서남북 접듯이 하는 거예요.
네.
이렇게. 너무 두껍겠죠? 아, 너무 두껍겠죠?
네네네.
너무 두꺼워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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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 분.
음.
이거 사 분 안에 접을 수 있죠?
봐봐요. 이렇게 했죠?
네.
여기에서, 여기, 이게 중요해요. 여기 안에 이 틈이 있잖아요. 이 틈 가운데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네모 모양을 만들어줘.
네. 어렵네요.
잠깐만, 왜 안 되죠? <laughs>
선글이님. 상, 네, 세계 최초 선글인, 세계 최초래.
잠시만요.
종이접기 신 일 탄에 제가, 아,
아, 잠깐만요. 이거 맞아요. 뒷면에서 하는 거예요.
아, 오, 오.
이렇게. 틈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와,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? 다 됐죠?
여기에서 이제 다 됐어요. 이제 있잖아요.
아, 이제 이거 의자만 장식하면 되네. 이거를 이렇게 내리고. 알겠습니다.
이거를 이렇게 하고, 이렇게, 오- 이렇게 했죠.
와, 쉽네. 그래도.
아니, 당신은, 아니, 접지도 못하면서 쉽대!
<laughs> 아니, 접기는 하죠.
아, 종이접기 하는 놈이 진짜.
<laughs> 아니, 그래, 너무, 여러분, 이분이 이제, 이제, 이제 완전히 동생 그딴 거 아니야. 여러분, 사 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. <laughs> 사 분 안에 접기입니다.
다 됐는데?
다 됐는데요? 보시면 완성품과 과연 같을지, 어, 좀 다릅니다.
똑같은데요?
어, 똑같긴 한데 여기가 이렇게 그거 핑크색 진한 게 안 나와 있어요. 오케이. 여러분, 다음 시간에는 리본을 접고 그 다음 시간에는 피아노를 접겠습니다.
아, 피아노를 그 다음 시간에 접는 거예요. 이 다음 시간에.
아, 이 다음 시간에 피아노를 접고 그 다음 시간에 리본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 영상 구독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바이! 네.
형아야.